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이제는 지칠 시간도 없는 것 같습니다. 벌써 4월달입니다. 중학생들 정도까지야 학교 안 가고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 좀 마음이 어렵거나 힘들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다들 힘내시고 또 게을러지지 않도록 노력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기니까 더 많이 기도하고 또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광고 하나 드릴게요. 내일부터죠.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영상이지만 매일 아침마다 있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지금까지 예배를 각자의 자리에서 잘 드려오셨는데요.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는 우리 가운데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깊이 묵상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심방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많은 친구들 만나고 왔는데요. 아직 못 만난 친구들 좀만 기다려주시고 목사님 저한테 먼저 와주세요 라고 하면 언제든지 문자, 카톡 보내시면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지금 현재 1만원 문화상품권 당첨된 사람 1명 나왔고요. 3,000원 피스 상품권 당첨된 사람 1명 나왔습니다. 아직 2장의 만원짜리 상품권, 6장의 5,000원짜리 상품권, 그리고 피스 상품권 3,000원짜리 9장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저의 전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씀 나눔을 하기 전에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지길 원하는데요. 제가 우연한 계기로 지금 고등부 1, 2, 3학년 친구들이 유년부 1, 2, 3학년이었을 2011년 유년부 여름 성경학교 사진을 입수하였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혼자서 많이 웃었는데요. <laughs> 좋은 거는 나눠야겠죠. 그래서 한번 사진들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게 누굴까요? 이 탱탱한 볼살에 이 무쌍이 아름다운 우리 정민이. <laughs> 와, 귀엽다. 진짜 귀엽다. 지금도 예쁘지만 우리 정민이 이때도 참 예뻤던 것 같네요. 내가 말을 더듬지? 미안. <laughs> 정민이. 근데 왜 정민이만 뒤를 보고 있죠? 이 친구랑 둘이서만 뒤를 바라보고 율동하고 있네요. 왜 그런 거야, 정민아? 어쨌든 너무 귀엽습니다. 자, 다음 사진 볼까요? 야, 이거는 누굽니까? 네, 우리 소연이죠. <laughs> 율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네요. 눈빛이 되게 좀 보니까 강렬한데, 진짜 귀엽다. 근데 지금도 찬양을 좀 이렇게 하면 참 좋을 텐데, 소연아. 그치? 소연이 얼굴이 있네. 귀엽다. 여기는 우리가 아는 고등부 친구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누가 보이나요? 누굴까요?
바로 짠! 현서입니다. <laughs> 아, 나 이 사진 발견하고 정말 혼자서 많이 웃었습니다. 현서야. <laughs> 야, 너 긴 머리도 잘 어울린다. 자, 그 다음은 우리 누굴까요? 예준이. <laughs> 진짜 귀엽네. 우리 예준이. 샌드위치를 만들고 있네요. 아유, 맛있겠다. 예준이만 볼 수 없죠. 우리 예준이 형아 효준이도 있더라고요. 효준이 볼까요? <laughs> 아, 진짜 귀여워. 효준이, 지금은 되게 키가 커서, 등치가 크고 키가 커서 징그러운데, 이때는 진짜 귀엽네요. 근데 효준아, 니 지금 얼굴이 이때도 있다야. 아유, 귀엽다야. 다음은, 지은이. 지은이도 지금 얼굴 많이 가지고 있네요. 지은이 잘 지낼라나? 지은아, 혹시 영상 보니? 보고 싶다야. 목사님한테 연락해라. 그리고 이 사진은 이제 지은이하고 정민이하고 소연이하고 같이 있는 사진이네요. 아, 진짜 다 깨물어주고 싶다. <laughs> 아, 변태인가? <laughs> 이건, 야, 우리 민준입니다. 아, 민준이 정말 공부 잘하게 생겼네요. 민준이. 이때는 안경을 다 이런 걸 쓰네. 이게 유형이었나? 아까 효준이도 쓰고 있던데. 어쨌든 민준이도 참 이쁘장하게 잘생겼습니다. 이건 민준이하고 효준이하고 같이 있네요. 효준이가 키가 작았네. 야, 효준아, 너도 키가 갑자기 큰 케이스구나. 어휴. 아, 호진이, 주원이, 주원이 얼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진짜 귀엽다. 아, 호진이도 옛날에 지금 얼굴이 있네요. 아, 네, 이 사진은 <laughs> 자신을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한 한 친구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 얼굴을 가렸고요. 여기 호진이하고 주원이가 있죠. 아, 그 친구가 이제 공개하면은 교회 옮기겠다고 그러셔가지고, 아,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친구라 그럴 수 없어서, 네, 사진을 가렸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개인적으로 찾아와도 안 보여줄 겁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사진들을 보면서 참 많이 웃었는데 그래도 드는 생각은 한 가지 생각밖에 없네요. 아, 내가 나이 정말 많이 먹었구나. 아, 저도 진짜 고등학생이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갈 줄은 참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하루하루 소중하게 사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나 함께 나누고 싶은 추억의 사진이 있다면 혹은 친구들의 흑역사가 담긴 사진이 있다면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나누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말씀 나눔을 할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방법. 본문은 사무엘하 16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압살롬에게 쫓겨난 다윗, 그 다윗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설교에서 다윗과 압살롬이 비교가 되는데요. 다윗이 만난 두 사람과 압살롬이 만난 두 사람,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다윗은 누구를 만났나요?
첫째로 시바. 어떤 사람이었죠? 자기 주인 므비보셋을 배신하고 다윗에게 가서 거짓말을 했던 사람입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을 버린 것처럼 얘기하면서 므비보셋의 어떤 재산을 빼앗게 되는 그런 사람으로 등장하죠. 두 번째, 시므이를 만납니다. 이 시므이는 누군가요? 사울의 친척인데요. 이 다윗이 도망갈 때 저기 멀리서 다윗에게 저주를 퍼부었던 사람입니다. 뭐라고 했느냐? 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그래서 그 다윗의 부하 아비새가 제가 가서 죽여버리겠다고 하니까 다윗이 그러지 마라 그렇게 하죠. 반면에 압살롬은 누구 만납니까? 후새와 아히도벨을 만납니다. 후새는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였는데요. 굉장히 지혜롭고 능력 있는 부하였습니다. 또 아히도벨을 만났는데 이 사람도 당대의 지략가였죠. 결과적으로 압살롬은 당대의 제갈공명이라고 할 수 있는 두 책략가를 얻게 됩니다. 압살롬이 승승장구하는 그림이죠. 겉으로 봤을 때 다윗은 계속 비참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였습니다. 시바가 와서 다윗을 속이고 시므이가 멀리서 저주를 퍼붓는 상황. 다윗은 정말 계속 비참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장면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다고 하시는 걸까요? 오늘 설교에서는 두 가지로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저주가 아니라 원통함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이죠. 말씀 12절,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아주 중요한 sentence를 던지셨는데요. 하나님은 저주에 귀 기울이시는 분이 아니라 원통함에 귀 기울이시는 분이시다. 제가 요즘에 관찰한 건데요. 하나님 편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이름 팔면서 왜 이렇게 저주를 많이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너무 속상하고 가슴 아파요. 근데 사람들은 그 말에 귀를 기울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 저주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습니다. 사실 저도 이 부분을 개인적으로 많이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물론 저는 노골적으로 대놓고 저주를 한 적은 없지만 너무 쉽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음이 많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누구한테냐면요, 뉴스에 등장하는 사고치는 목사님들, 선배 목사님들한테 저주는 아니었지만은 그들을 판단하고 비난하고 나는 저렇게 하지 않아야겠다라는 말을 너무 쉽게 했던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저는 저에게도 시므이의 모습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 참 울림이 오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는 건 참 쉬워요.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 잘못을 드러내고 그 잘못을 대해서 한마디 멋있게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살아내는 것은 쉽지 않죠. 그리고 그렇게 욕을 먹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아마 그들은 목회를 시작하는 지금 제 시점에 있었을 때는 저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은 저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인데 너무나도 쉽게 판단하고 비난하고 욕했던 것 아닌가, 그런 묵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그러한 저의 비난과 그런 저주들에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참 다시 한번 저를 생각해 보게 됐는데요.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을 향해 눈물을 흘리고 애통하는 마음을 갖고 원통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그때 더 귀를 기울이시지 않으셨을까, 그런 묵상을 하게 되면서 좀 반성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하나가 더 있었죠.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신 방법, 바로 죄의 상황들을 재현하신 것, 죄에 직면하게 하신 것, 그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게 하신 것. 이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했던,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오늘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죠. 첫 번째가 시바의 거짓말, 그건 다윗의 거짓말을 다시 한 번 더 드러내셨고, 두 번째, 저주하는 시므이를 만난 곳이 바후림이었죠. 그 바후림이 어디였느냐? 이전에 다윗이 미갈을 뺏어올 때 그 남편이 쫓아와서 울었던 곳이 바후림이었습니다. 그걸 다시 떠올리게 하셨고요. 세 번째, 압살롬이 후궁들을 취하게 되는, 백주대낮에 취하게 되는 이 장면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죄한 사건을 다시 직면하고 드러나게 한 것이었습니다. 세 가지였습니다. 조금 잔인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자신의 죄에 직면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사랑은 죄를 얼렁뚱땅 넘어가지 않으시기 때문이죠. 오히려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죄에 직면하게 하시고 그 죄를 통하여서 자신을 발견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나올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이 죄에 직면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래서 나의 죄가 수치스럽고 혐오스럽고 그 죄를 미워하게 되는 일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리스도인들은 이 경험을 반드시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2011년, 오늘 아까 같이 봤던 그 사진을 여러분들이 찍고 있을 그 시점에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요. 그동안 한동안 모태신앙으로서 이름이 사무엘이었고 그래도 좀 의롭게 다른 사람들보다 살았다고 자부하고 생각해왔던 제가 완전히 박살이 났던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때 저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본 경험을 한 것이죠. 그때 얼마나 고통스러웠냐면은 스스로 목회자가 되는 것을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 했고 하나님 앞에서 매달리며 기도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제가 목회자로서 자격이 있는 존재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죠. 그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바로 그때 2011년 이후입니다. 그 경험 이후에 진짜 겸손해졌고요. 진짜 죄가 미워지더라고요. 물론 죄를 완전히 안 짓고 사는 완벽한 삶은 아니지만은 처음으로 내가 짓는 죄가 정말 혐오스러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 고백을 하게 되죠. 하나님, 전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고백이 가식적인 고백이 아니라 진짜 제가 할 수밖에 없는 고백이 되더라고요. 바로 오늘 이 다윗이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직면했던 것처럼 그런 직면을 경험하고 나서 얻게 된 소중한 체험이었죠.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어렵긴 하죠. 그러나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해가면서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는 걸로 지금까지 준비되고 있는데 제발 그렇게 되기를. 오늘 아마 교회에서 결정을 해줄 겁니다. 끝나는 대로 바로 카카오톡으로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쿠키 영상 하나 갈게요. 이 영상을 안 보는 친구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 혜린이, 지미 등등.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에게 좀 혜택을 주고 싶네요. 돌발 퀴즈입니다. 다윗이 만난 두 사람과 압살롬이 만난 두 사람, 총 네 사람의 이름을 순서대로 고등부 단톡방에 지금 빨리 올려주는 대로 1등부터 3등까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기프티콘 쏘도록 하겠습니다.